국토교통부와 국토지리정보원은 오는 9월 15일부터 제20회 전국 어린이 지도 그리기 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대회는 2004년부터 이어져 온 대표 어린이 공모전으로 세계 속 일상을 지도에 담아내는 창의적 작품을 발굴해왔습니다. 올해 주제는 일상생활의 지도맵인 Everyday Life로 초등학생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접수는 9월 15일부터 10월 17일까지 우편, 택배, 방문 접수를 통해 진행되며 학년별 12학년, 34학년, 56학년 그룹으로 나눠 심사가 이루어집니다. 평가 기준은 지도 이해 활용성, 지도와의 유사성, 독창성, 예술성입니다. 시상은 국토교통부 장관상 대상 1명, 우수학교상 1개교, 최우수상 3명, 우수상 6명, 장려상 12명, 특별상 5명 등 총 27명과 1개교에 수여됩니다. 입상작은 10월 중 국토지리정보원 공식 누리집을 통해 발표되며 국립지도박물관 중앙홀에서 전시될 예정입니다. 특히 대상과 최우수상 작품은 2027년 국제지도학회 ICA가 주관하는 바버라 페추닉 국제대회에 출품할 기회가 주어집니다.